태양 또 이제 사이즈를 맞춰놓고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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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라왔네. 사이즈를 맞춰놓고 이렇게 맞춰놓고 이제 거의 시간마다 태양의 크기, 이 배열은 그대로 놔둘 거예요. 일단 조금 더 키울까? 어차피 이 정도 키워놓을까? 화면 안에 딱 들어올 정도로. 그리고 이제 속도를 볼 겁니다. 속도를 보려면 조금 옆으로 빼야 되는데 이렇게. 근데 일단은 일출 시간이니까 일출을 담읍시다. 7시가 안 됐을 텐데. 자, 배열은 이제 만지지 않을 거예요. 이대로 놔둘 거예요. 이게 몇 밀이야? 몇 밀인지 알 수가 없어. 알 수가 없어. 카메라로 봐야 돼. 나오지도 않아? 뭐야 이거. 그걸 왜 풀러? 그걸 왜 풀으세요? 정신이 있는 게 없는 게. 왜 다리를 풀어? 이걸 넥을 풀어야지. 헤드를. 자, 이제 요 배열로 속도를 봅시다. 자, 이렇게 걸어 놓으면, 자, 이게 이제 오른쪽 대각선으로 올라갈 테니까, 이 태양의 지름만큼 가는데 몇 번이 걸려나? 그거를 체크할 거야. 다리가 좀 안 맞네. 오케이. 자, 이 상태로 이동 속도를 확인해 봅시다. 이제 캡을 씌워야 되고서 태양광 필름을 한번 일단 찍고 나서 태양의 크기는 포기를 해야 되겠어. 태양의 크기는 포기를 하고, 잠깐만, 지름만큼 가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다. 태양의 크기는 포기를 하고 계속 태양을 찍읍시다. 오늘 이게 15분씩, 아 20분씩인가? 30분씩인가? 30분씩 되는구나, 한 번에. 자, 이제 지름만큼 간 것 같고, 됐어요. 됐고, 초점을 맞춰봅시다. 초점을. 확실히 태양이 머네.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낮추고 태양의 동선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. 태양의 동선을 이걸 지금 씌우면 안 보일 텐데 캡을 씌우면 튀는 필름을 지금 씌우면 안 보일 거고, 일단은 칩을 좀 바꿉시다.